할렐루야. 우리 찬송가 이백 장, 찬송가 이백 장 우리 같이 찬양하시겠습니다. 달고 묘한 그 말씀, 생명의 말씀은 귀한 그 말씀 진실로 생명의 말씀이 나의 빛과 믿음 밝히 보여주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귀한 주님의 말씀은 내 노래 되도다. 모든 사람을 살리는 생명의 말씀을 값도 없이 받아 생명길을 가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널리 울리어 퍼지는, 널리 울리어 퍼지는 생명의 말씀은 맘의 용서와 평안을 골고루 주나니 다만 예수 말씀 듣고 복을 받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멘. 우리 백구십일 장 한 장 더 찬양하실 때 우리 힘차게 박수하시면서 찬양하시겠습니다. 내가 매일 기쁘게 순례의 길 행함은 주의 발이 나를 안보함이요, 내가 주의 큰 복을 받는 참된 비결은 주의 영이 함께하. 성령이 계시네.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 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건 주의 영이 함께하. 전에 죄에 빠져서 전에 죄에 빠져서 평안함이 없을 때 예수 십자가의 공로 힘입어 그 발 아래 엎드려 참된 평화 얻음은 주의 영이 함께하. 성령이 계시네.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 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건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나와 동행하시고 나와 동행하시고 모든 염려하시니 나는 숲의 새와 같이 기쁘다. 내가 기쁜 마음으로 주의 뜻을 행함은 주의 영이 함께하. 성령이 계시네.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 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건 주의 영이 함께하. 세상 모든 욕망과 세상 모든 욕망과 나의 모든 정욕은 십자가의 힘이 못을 박았네. 어두운 밤이 지나고 무거운 짐 벗으니 주의 영이 함께하. 성령이 계시네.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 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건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 사무엘상 칠 장 십이 절에서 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어, 구약성경 사백십팔 면 어, 사무엘상 칠 장 십이 절에서 십칠 절까지의 말씀 한 절씩 나눠서 읽을 때 제가 먼저 십이 절 말씀 읽겠습니다. 어, 사무엘이 돌을 취하여 미스바와 센 사이에 세워 이르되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하고 그 이름을 에벤에셀이라 하니라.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에게서 빼앗았던 성읍이 에그론부터 가드까지 이스라엘에게 회복되니 이스라엘이 그 사방 지역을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도로 찾았고 또 이스라엘과 아모리 사람 사이에 평화가 있었더라. 해마다 베델과 길갈과 미스바로 순회하여 그 모든 곳에서 이스라엘을 다스렸고 라마로 돌아왔으니 이는 거기에 자기 집이 있음이니라. 거기서도 이스라엘을 다스렸으며 또 거기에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았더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도우시는 하나님을 저와 여러분이 경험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사무엘상 열일곱 번째 시간입니다. 여기까지, 지금까지, 앞으로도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십 년이라는 시간을 보내면서 그동안의 우상을 숭배하고 그리고 자기들의 욕심을 부렸던 삶을 돌이키면서 다시 하나님을 사모하는 마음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우상들을 혁파하고요, 또 미스바 광장에 모여서 하나님을 예배했죠. 예배하고 있는 그때 블레셋이 쳐들어왔지만 사무엘의 기도에 하나님이 응답하시면서 하나님은 우레로 블레셋을 물리치셨습니다. 지난 금요일에 살폈던 내용인데요. 오늘 그 이후의 내용입니다. 십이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십이 절 시작. 사무엘이 돌을 취하여 미스바와 센 사이에 세워 이르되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하고 그 이름을 에벤에셀이라 하니라. 어, 지금 우리가 새벽, 월삭 새벽마다 하나님의 이름 시리즈를 살펴보고 있잖아요. 그때 어, 제가 잘 아는 하나님의 이름이라 미처 넣지는 못했던 이름이 오늘 본문에 나오고 있죠. 그 이름이 바로 에벤에셀이라는 하나님의 이름입니다. 어, 에벤에셀을 직역하면 도움의 돌이라는 뜻이에요. 도움의 돌. 에벤이 돌이라는 뜻이고 에셀, 에제르, 에제르가 도움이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합치면 도움의 돌, 하나님이 도움의 돌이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십이 절 말씀을 보니까 사무엘이 돌을 취했다 이렇게 나오잖아요. 사무엘이 승리를 주신 하나님을 기념하며 돌을 취해서 어 이제 그것을 기념비 삼은 것이죠. 그래서 이것을 의역하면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라고 에벤에셀으로 번역을 한 것이죠. 그러니까 에벤에셀의 하나님은 아주 쉽게 얘기하면 첫 번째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여기까지, 지금 우리가 이 모습으로 이렇게 살 수 있는 이유는 여기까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시는 은혜가 있었기 때문인 줄로 믿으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십사 절, 십삼 절과 십사 절 말씀 읽겠습니다. 십삼 절, 십사 절 시작. 이에 블레셋 사람들이 굴복하여 다시는 이스라엘 지역 안에 들어오지 못하였으며 여호와의 손이 사무엘이 사는 날 동안에 블레셋 사람을 막으심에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에게서 빼앗았던 성읍이 에그론부터 가드까지 이스라엘에게 회복되니 이스라엘이 그 사방 지역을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도로 찾았고 또 이스라엘과 아모리 사람 사이에 평화가 있었더라. 이 에벤에셀의 하나님이 임하시니까 지금 현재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블레셋 군대가 이스라엘, 이스라엘에 들어올 엄두 자체를 내지 못하게 되죠. 게다가 빼앗겼던 영토를 또 다 회복하게 됩니다. 지금, 지금이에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까지 인도하신 에벤에셀의 하나님께서 지금도 여전히 우리를 돕고 계신다라는 뜻이 되겠죠. 그러니까 에벤에셀의 하나님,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를 위하여 일하시는 분이라는 뜻입니다. 우리의 과거를 하나님께서 인도하셨어요. 그럼 그렇게 하나님은 모든 사역을 끝내시냐? 그게 아니고 지금 현재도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성실하게 우리를 위하여 일하고 계심을 믿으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적을 막아주시면서 나를 보호하시고요, 나의 지경을 넓히고 계시는 것이죠. 십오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십오 절 시작. 사무엘이 사는 날 동안에 이스라엘을 다스렸으되. 사무엘이 사는 날 동안에 이스라엘을 다스렸다. 이 표현을 좀 잘 해석하셔야 되는데, 이 표현만 보면 지금 사무엘이 곧 뭐 죽거나 뭐 그럴 것 같은데요. 어, 사무엘상 팔 장 다음 장에 가도 어, 사무엘은 여전히 살아 있습니다. 그런데 사무엘이 사는 날 동안에 라는 표현을 성경이 쓰고 있는 것은 무슨 의미일까요? 이 미래에 대한 약속이겠죠. 과거에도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인도하셨고 지금도 하나님은 인도하고 계시고 그리고 미래에도 앞으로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실 것이다 라는 약속이죠. 아직 사무엘이 안 죽었는데 사무엘이 죽을 때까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스릴 것이라는 미래형의 표현인 것입니다. 여기까지 도우셨고 지금도 돕고 계시는 에벤에셀의 하나님은 나의 미래에도 여전히 도우신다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과거에도 그리고 현재에도 나를 도우시는 그 에벤에셀의 하나님께서 우리의 장래에도 우리의 미래에도 여전히 우리를 도우실 것이라는 믿음을 확실히 가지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에벤에셀이라는 하나님의 이름은 이런 뜻이에요. 과거에도 우리를 도우셨고 지금도 우리를 돕고 계시고 미래에도 우리를 도우실 그 하나님을 저 여러분이 오늘 하루도 경험하며 사실 수 있기를, 그래서 여러분의 인생의 도움의 돌이 언제나 존재하시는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리겠습니다. 기도합니다.